새싹 인삼을 주원료로 한 건강한 화장품을 만드는 클린 뷰티 브랜드 플렌티플랜트 멜팅 리프 스트라우트 진생 앰플과 진생 토너를 소개합니다. 특허받은 전용 스마트팜에서 직접 수확한 신선한 국내산 새싹 인삼 마늘 엄선, 사포닌 성분이 풍부한 새싹 인삼을 뿌리부터 잎까지 백 퍼센트 통으로 넣어 그 유효 성분을 고스란히 담은 플렌티플랜트. 정제수 대신 새싹 인삼 뿌리로 만든 인삼수를 베이스로 하며 새싹 인삼 잎은 추출물이 아닌 원물을 제형에 접목하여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특별합니다. 새싹 인삼 잎이 원물 그대로 들어있어 피부에 녹아드는 새싹 인삼의 잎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차별화된 화장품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플렌티 플랜트만의 특허받은 기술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식물은 화장품의 원료로 많이 쓰이지만 원료화 과정을 거치면서 좋은 성분들을 온전히 담아내기 어려운데요. 식물 자체의 에너지를 정직하게 담아낼 수 있는 화장품 원료화 기술인 식물체 연화 기술과 생물 전환 기술 등 독창적인 원천 기술을 화장품에 적용시킨 것입니다. 식물체를 부드럽게 연화한 후 생물 전환 기술을 접목해 식물이 보유한 유효 성분의 함량 및 피부 효능을 극대화한 화장품을 완성했습니다. 피부결 개선에 특화된 기능성 제품 진생 토너는 새싹인삼에 자연유래 피에이치에이를 더해 들뜬 각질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하며 피부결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영양감 있는 melting 제형으로 건조한 부위에 레이어링하여 바르거나 스킨팩으로 활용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기미와 잡티, 주근깨 피부를 위한 강력한 솔루션. 진생 앰플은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한 후 미백과 탄력이 필요한 부위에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펴발라 흡수시켜줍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고농축 새싹인삼 미백 앰플로 색소 침착 개선에 도움을 주며 펩타이드 성분이 피부 보습과 탄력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플렌티 플랜트의 제품은 무농약으로 정성껏 재배한 새싹 인삼을 사용하며 피부 자극 테스트와 제품 효능별 임상 테스트를 완료하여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싹 인삼을 가득 담은 플렌티 플랜트. 피부에 녹아드는 새싹 인삼 잎을 직접 확인해보세요.